아멘. 말씀은 시편 18편 25절에서 31절입니다. 시편 18편 25절에서 31절, 구약 315쪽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25절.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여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왜 두려움이 없을까? 왜 두려움이 없을까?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은혜를 나눕니다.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삶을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리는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을, 복된 가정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18편은 사무엘하 22장의 다윗의 승전가입니다. 사무엘하 22장은 다윗이 여호와께 개인적으로 감사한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모든 백성이 노래할 수 있도록 시편 22편으로 옮겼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시편을 노래할 때 하나님께서 세우신 다윗 가문을 감사하면서 또한 다윗의 후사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또 백성들에게는 훌륭한 지도자가 되어서 이방의 빛이 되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암송하면서 찬양으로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러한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사무엘하 22장 1절과 시편 18편 1절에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 주신 날에 다윗이 노래한 찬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기도, 이렇게 소개합니다. 모든 것으로부터, 대적들로부터, 특히 사울로부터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1절과 2절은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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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순하게 반석과 요새와 건지시는 구원자 이렇게 고백하지 않고 나의 하나님, 나의 반석, 나의 요새 이렇게 고백하며 찬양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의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며 찬양으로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묵상하고 나누는 오늘 본문 말씀이 나의 고백, 나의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과 또한 기도가 되길 소망합니다. 다윗이처럼 사무엘하 22장 다윗의 노년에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의 승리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승리였습니다. 또한 여호와 하나님의 승리이자 다윗의 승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셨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 중에서 가장 역동적인 모습은 29절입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다윗이 말을 타고 담대히 전쟁을 향하여서 적군을 향해서 두렵지 않게 달려가는 모습입니다. 적군 앞에서도 전쟁에 임하면서도 왜 두려움이 없을까? 오늘 이 모습을 보면 다윗이 어렸을 때 골리앗을 향해서 두려움 없이 달려가던 그 모습, 그리고 자신의 평생의 삶에 두려움을 제거하셔서 여호와께서 인도하시는 그 승리를 쟁취했던 자신의 삶을 고백하는 모습입니다. 두려움이 없는 인생, 다윗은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면 왜 두려움이 없을까요?
먼저는 성도의 거룩한 삶에 있습니다. 25절, 26절에 자비로운 자에게는 자비를, 완전한 자에게는 완전을, 깨끗한 자에게는 깨끗함을, 사악한 자에게는 거스름을 보이신다 말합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곧 죽을 날이 멀지 않았다는 그 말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에 힘썼던 히스기야입니다. 그러자 하나님, 이전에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또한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선하게 행한 나의 지난 날을 기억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심히 통곡했습니다. 주께서 보시기에 거룩한 삶, 자신의 삶을 기억해달라고 하는 히스기야의 고백은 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정결한 삶, 거룩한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확신의 근거입니다. 교만이 아니라 확신의 근거. 오늘 25절, 26절에도 다윗은 히스기야의 고백과 같이 자비로운 자에게 자비를, 완전한 자에게 완전을, 깨끗한 자에게 깨끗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다윗 자신의 삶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자비롭고 또한 완전하고 깨끗함으로 또한 사악함이 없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살았던 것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두려움 없이 나갈 수 있는 자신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 역시 거룩한 생활, 거룩한 삶이 구원의 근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는 확신의 근거가 됩니다. 히스기야처럼 다윗처럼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는 기쁨의 확신, 그 삶의 모습을 품고 또 이뤄가는 우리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실 만한 자비롭고 완전하고 깨끗하고 선한 일에 힘쓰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거룩한 삶의 모습 자체가 하나님께는 자랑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세상을 향하여서는 두려움이 없는 이유가 됩니다. 그 두 번째 이유는 거룩한 삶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때문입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즉각 응답하십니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고 너를 치유하며 너에게 15년의 생명을 더할 것이다. 또한 앗수르 왕의 손으로부터 구원하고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나님께서 거룩한 삶에 그의 응당한 믿음으로 살아낸 사람들의 믿음에 부합한 모습으로 채우시고 또한 인도해 주십니다. 다윗이 두려움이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응답 때문입니다. 자신의 거룩한 삶에 항상 응답하셨던 하나님, 거짓 앞에서도 진실함으로, 또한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그 기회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자신의 손으로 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렸던 그 다윗, 하나님의 응답만큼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임금의 도장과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담대히 또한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렸습니다. 믿음의 거룩한 삶과 하나님의 응답은 이 세상에서 두려울 것이 없는 용기가 됩니다. 이런 두려움이 없는 용기와 담대함을 가진 사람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31절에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다윗의 이 고백을 들었던 하나님께서 미소 지으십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을 살면서 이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복된 믿음의 삶, 거룩한 삶, 또한 응답 가운데 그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두려움 없이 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